오늘은 생긴 것은 나무의 모습이어서 풀속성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사실은 튼튼한 바위 속성 포켓몬인 꼬지모 이로치를 잡아보도록 합시다. 꼬지모 이로치를 잡으려면 진토의 사당으로 가야 합니다. 진토의 사당을 도착하면 위쪽 바위산으로 올라갑시다. 이곳에서 꼬지모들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피크닉을 열고 샌드위치를 만들어 줍시다. 재료는 구운 베이컨 하나, 짭짤 스파이스 하나, 매콤 스파이스 하나를 넣어줄게요. 바위 속성 반짝반짝 파워, 조우 파워 레벨 3이 나오면 성공! 피크닉을 잡으면 주변에 꼬지모들이 나타나는데요. 조금 더 편하게 잡기 위해 이쪽 바위 언덕에 올라가서 피크닉을 열었다 접었다를 반복합시다. 그러면 이로치 꼬지모를 만날 수 있는데요. 아, 저기 있네요. 그럼 잡아볼까요? 유후! 일명 사랑의 열매라고도 불리는 꼬지모 이로치. 여러분들도 이곳 진토의 사당 바위산에서 꼭 잡아보도록 해요. 안녕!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허바!